아니 미제 건전 아니야. 해보고 말하는 거지 뭐.
안 계시던데.
아니 그런 건 전혀 없어.
나는 적어도 안 그랬거든.
뭐 실제 걸리고 뭐 그런 전혀 없어.
내가 어떻게 자세히 아는가?
그런 거하고는 상관이 없어. 그거는 무조건 저 법적인 그거기 때문에
난 솔직히
공부해서 someone이
그 기간이 있어. 소청 기간이. 너한테 서류 보내줬을 때 뭐 귀약해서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 그 전에 소청하라고.
이 책은 구하기 어려워.
아, 일러스트레이티드 비디오지.
그 안에 간단하게 내가 머릿속에
나는 서류 받았지. 그 등기 뭐 이런 거.
쉽고 이게
이게 그 책에 이 그림으로 내가 머릿속에 다 집어넣어야지 다른 정보가 들어갈 수 있어.
일러스트레이티드. 일러스트레이티드.
이 그림으로 전부 다 머릿속에.
그건 그림이 많은 책.
그래서 내가 부종 생기고 이거 하는 오디도 저 책을 보면서 다 이해하고
그리고 반사는
예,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좀 어때 오늘 이제?
내가 싹 뭐 치워놨긴 치워놨는데
뭐, 모르겠어요. 뭐, 계속 자다가 지금 나왔어요.
뭐 거기 뭐 뭐 하면 내가
아, 조금 늘리니까 좀 컨디션 좋아진 것 같지 않아?
지금 이렇게 일어난 것도,
애쓰
아, 걷고 이런 게 좀 좋아진 것 같아?
예, 예.
아, 오늘 얼굴이 벌써 얼굴이 좀 생겨 돌아.
아, 그래요?
예?
예,
그러니까 어쨌든 저기 그 이불만 가져오면
잠깐만 보자.
예,
잠깐만 보자.
잠 자고 내가
훨씬 나은 것 같아. 예?
예, 예.
보자, 보자, 보자.
해지를 안 했어. 뭐냐면은 TV 보는 거 있잖아.
자, 머리 잠깐만 잡으세요.
예.
머리 잠깐만 잡으세요.
그거 뭐 조금 더 보고 뭐 하면은
기다려.
혈당 정상 만들고 한 달 정도 관리한 다음에 다시 피검사 다시 한번 해봐요.
하면은 그건 내가 따로 처리하면은 근데 지금 그래서 내가 나는
다른 것도 좀 좋아질 것 같으니까.
예.
근데 내가 저번에 해지를 하려니까 그때 내가 뭘 했던 게
수치도
조금 서 있는 게 조금 편해진 것
있어가지고 그거를 해지하고
편해져야 얼굴 눈빛이 달라졌어.
같기도 하다. 어.
더 들어간다 그래서 내가
그땐 자꾸 이렇게 주저앉으려고
눈빛이.
그러면은 다음 사람
그랬었는데 계속 서 있으려고 그러는 게.
기다려.
올 때 뭐 그거만 다시 바꿔가지고 뭐 이름만 바꾸든지 뭐 아니면은 뭐 그냥 놔두고 네가 내든지 아니면은 그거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는 그때 핸드폰으로 그 자동 이체하게 해가지고 그게 이름만 바꾸고 그리고 나는 그때 그 TV를 두 대를 봤거든.
아, 예. 이 사람이
그래서 이제 그게 좀 나갔는데 그거는 내가 저 뭐야 저
기다려.
그 됐다.
TV 한 대 사고 인터넷 해야 될 거 아니야?
수고했다.
안 해? 그럼 TV 보는 걸로만 그거에 그 전화 안에 저기 뭐야 저 인터넷을 해야 저기 뭐야 와이파이도 되고 와이파이도
이거 봐요. 서 있는 게 그때보단 좀 편해하네요. 이렇게 걷고
안 되지.
예, 예.
나한테도 다가오고.
아파트인데.
확실히 편해한다.
네.
67까지 떨어져 있어요.
아, 67이에요.
나도
그래서 약간 좀 너무 좀 먼 것 같으니까.
얘기하고 일단 언제 오면 이불 갖고 오면
예.
얘 주사 언제 맞았죠?
간단하게
오늘 아침에요.
오늘 아침에 맞았어요?
예.
그리고 밥을 언제 먹였지?
항상 6시, 아니, 저, 9시에 주사 맞추고 9시, 10시에 밥 먹이고 이러고 있어요.
방 두 개야. 방 하나는 내가 거기
약간 양을 한 15 정도로 좀 약간만 줄일래?
다시 줄여요? 네네.
저번에 맞았던 양보다 약간만 줄이세요.
예,
15 정도로 해서 저게 괜찮으면은 그거로 그냥 아침적으로
예.
데가 있어.
때립시다.
네네.
한 3일 있다가 와서 다시 한번 체크합시다.
그러면,
근데 거기가 되게 훈훈해.
오늘 뭐, 금, 토, 일, 월요일 날
이젠 잡히는 것 같아요.
뭐가?
와야 되겠네요.
월요일에 와서, 예?
아니야, 아니야.
예, 일요일은 안 하시죠?
그거는 저 침대하고 소파는 있었어.
일요일, 예, 예.
월요일에 와요.
그날까지 15.
그러니까 저기 저 응? 아니야.
여기 어느 정도 저기 혈당이 좀
그거는
일어나봐.
잡히는 것 같으니까.
근데 선생님, 만약에 오늘 좀 요즘 제가 한 3일 동안 이제 30에 맞춰서 줬었잖아요.
네. 네.
거기
그래서 지금 거의 뭐 300 정도가 떨어진 상태인데,
네, 한 25 정도로만.
어차피 월요일 날 내려오는 거 아니야?
근데 만약에 15를
그러니까 뭐 갖다
아, 25.
줬다가, 아, 25요?
놓고 뭐 이런 거 하고 안 가면 우리 집에서 내가 필요하면
네. 25로 맞추셔.
25로 맞춰서, 예.
가져올 테니까 하여튼 저기 저 이불만 가져와. 이불하고 어?
네.
이불하고 옷까지 몇 저 갈아입고 뭐 하고
예,
이러고 오늘
이불하고 그거만 가져와서 내가 알면 내가 뭘 어떻게 할까 같이 나와.
우선 아무튼 25로 해서,
춥지?
어,
춥지? 아유, 곰 같아, 새끼 곰.
집은 훈훈해.
그 양을 많이 줘도 큰 문제는 당장은 없는 거예요?
딱지 가고 이제.
딱지 후임제.
아, 떨어지는 것보다는 올라가는 게 나아요. 뭔 얘기냐면은 혈당이 떨어져갖고 저혈당은 문제가 생기는데 알맞게 고혈당은 관계가 없어요.
예, 예, 예,
예? 다만 이제 저게 오래 가게 되면 혈관벽을 손상하는데 혈관벽 손상은
초코, 안녕하세요 했어? 안녕하세요 했어?
예,
거의 10년 이상 장기적으로 가야지 혈관벽 손상이 우리가 그냥
빼버리면 수리하는
예,
사람 얘기지 얘들은 관계없어요.
네?
예,
그러니까 약간 혈당이 약간 높은 게 낫지 떨어지면 별로 안 좋아요.
그럼요. 이거, 서운하네. 인제로 인제 안
네.
예?
하셨어요?
알맞게 높은 건 관계없어요.
강아지가 없으니까.
야, 이게 30년
그러니까,
지금 얘가 높은 거는 지금 400까지 올라가니까 문제지
된 거 이제 하려니까 뜯어내고 이 밑에 뭐
예,
지금 65까지 갈 필요 없다 이거야.
이게 몇 차가 나갔어요.
예? 한 100에서 뭐 200 사이 정도까지는 관계없어요.
이거 싹 다 하고 원상식 다 새로 다 바꾸고
예?
예.
그러니까 100 넘게끔만 유지하자고요.
의자 다 바꿨어요.
안 그러면 그냥 저 그거만
근데
요것만
그 이게 너무 낮으니까.
제가 그거를 알 수가 없으니까, 예,
아까 며칠 동안 와서 요 양을 조절하지. 지금 20대에다 30대였는데 30대로 난 다음에 65 떨어져갖고
그거만 나오는 거면 그건
이게 딱지 4월달에
25로
예,
죽은
나와보자 이거예요.
4월에
예, 예.
그러니까 어느 정도 맞추면 그걸 어느 정도 누자 이거.
갔어요.
네.
알았습니다.
지금 어느 정도 잡힌 것 같아 이제요.
네, 딱지 약초지 말고
예, 예.
조금 정도.
먹어봤어요.
그러면
야, 얘는 왜 이름이 딱지냐?
지금 컨디션이
<laughs> 딱지. 이빨
25,
어떠세요?
좀 빼주세요.
아니, 뭐, 딴 거 아무것도 없어요.
예, 잠시만 기다리세요.
그냥 오늘 하루 종일 잠만 자고, 네,
아, 컨디션 되게 좋아. 눈도 그렇고.
어느 쪽 이빨이 얘가?
네.
예?
애가 좀 훨씬 나은 것 같지 않아요?
아, 이게 좋아요.
우리 나이가 먹어.
좋은데 저는 걱정이 인슐린을 너무 많이 맞춰서.
아, 좀 줄이자고 그랬어요.
예.
조금 줄여보고, 지금 요 상태도 굉장히 좋아요. 이제는 인슐린 작용이 어느 정도 되는
저 뭐에 하나 또 있다.
저기
이게 금방 인슐린
제 집
월요일 날
놓고 그냥 작용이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인슐린 약의 특징이 오랫동안 하루에 한 10시간씩 지속이 되는 약들이에요.
근처에요. 이 안에도 있어요. 밤에는 이 저기 히터인데 안에
네네.
그러니까
따뜻한 데 여기 새벽에
아무튼 25로
써보시고
춥거든 얼굴은.
맞춰서 예, 하겠습니다.
25 맞춰서 한번 써보세요.
고맙습니다.
월요일에 와요.
네네.
네? 그것 한번 봅시다.